안녕하세요. 가정예배를 위한 5분 예수밥상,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니 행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요, 요한복음 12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을 통해 마리아의 미밍아웃이라는 제목으로 나눌게요. 미밍아웃, 참 단어가 어렵죠? 그러나 최고의 것이라는 가치가 있는 것에 자신을 사용한다, 또 그것을 드러낸다라는 단어죠. 그렇듯 요즘 사람들은요, 자기가 가치와 의미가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 한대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마다 가치와 의미가 있는 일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는 돈이 최고고 누구는 건강, 또 누구는 관계, 이렇게 사람마다 가치가 다릅니다. 제가 그걸 발견했던 사건이 있는데요. 제가 외국에 갔다가 돌아올 때 제 캐리어에는 작은 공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공간은 한정돼 있고 또 돈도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그 공간을 무엇으로 채울까? 저는 저곳을 초콜릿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저기를 약으로 채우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책으로 채우시더라고요. 이처럼 유한한 환경 속에 어떤 것이 가치 있는 일을 하는가, 사람마다 정말 다르더라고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을 보더라도 이 여인은 무엇인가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의 발에 그 귀한 향유를 부은 거죠. 우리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자, 오늘 본문은 의도적으로 강조해요. 너무너무 비싼 향유라고요. 지금 돈으로 말한다면 거의 3, 4천이 되는 너무도 귀한 향유. 그 향유를 오늘 예수님께 쏟아 붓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이 여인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아마 내가 무엇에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느냐에 따라 다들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이 여인을 보며 낭비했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요. 아니, 그걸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한테 주는 게 얼마나 좋지 않냐. 말은 그럴듯하지만 이 사람은 돈이 최고의 가치였습니다. 돈이 가장 중요한데 왜 그것을 쏟아붓는 그런 행위를 하냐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요, 가치가 다 다르면서 또한 진짜 가치 있는 걸 잘 몰라요. 여러분, 혹시 이 네 장의 그림, 누군가 여러분에게 이 그림을 준다면 어떤 그림을 갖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다 비슷해 보이죠? 근데 이 그림에는 두 장은 6살짜리 아이가 그린 거고요. 나머지 두 장은 아주 유명한 화가가 그린 몇십억짜리 그림이래요. 우리는 잘 가치를 모릅니다. 혹시 여러분, 요즘 MZ세대라는 젊은 세대의 트렌드를 아세요? 미닝아웃이라는 것인데요. 자기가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야 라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알려주는 일이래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 흔히 돈줄이라는 표현 들어보셨죠? 착한 가게, 정말 가치 있는 가게에 자신의 돈을 아낌없이 지불한다는 거예요. ESG라고요. 환경, 그리고 이제 이 소셜, 그리고 이 지배구조, 그것을 건전하는 기업 물건이 좀 비싸더라도 가치 있는데 내 돈을 쓰고 싶다는 게 바로 이 젊은 사람들의 소비 성향이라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 이것을 볼 때 우리 최초의 미닝아웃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마리아예요. 모든 사람들이 물질적 가치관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때 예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그분이 가장 가치 있다는 것, 그것을 모든 사람에게 보인 여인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생각해 볼까요? 나는 나의 시간, 나의 인생, 나의 물질, 나의 관심, 그것을 무엇을 위해 사용하고 있나요? 우리 이제 진짜 가치 있는 것을 위해 사용하고 그것이 가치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 함께 나누어 봅시다. 내가 가치 있는 곳에 사용하는 이 미밍아웃을 한다면 나는 어떤 가치를 알고 거기에 쏟아붓고 싶은지 오늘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기쁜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